무대를 작은 무대, 큰 무대, 관객이 많건 적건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불러주는 거.
아, 진짜 멋있죠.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나믿 버스킹, 부산 버스킹 이나밋을 지금 봤는데 한 곡을 더 하고 가셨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냥 하나 하고 그냥 쌩 가셔도 되는데 한 곡을 더 하고 가셨답니다.
근데 또 그게 있어요. 노래하는 사람들은 무대에 한번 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몸이 풀리고 나면은 아, 재밌네, 약간 이런 게 좀 있습니다.
네. 자, 한번 다음 곡 사랑해요 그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박수! 너무나 고마운 사람, 따뜻한 사람, 번도 잊어본 적 없는 내 맘속에 그 사람.
지금 목 완전히 풀렸죠.
네.
이제 이제 완전히 그냥 본인 페이스 찾아왔죠. <laughs> 네.
지금, 어, 이 곡의 진가가 드러났습니다.
네.
이거죠. 트로트는 이렇게 다 같이 박수 하면서 시작해가지고 딱 첫 소절에 야 하고 딱 터지는 이 맛.
맞아요. 네. 근데 아무리 지금 마이크가 음질이 째져도, 소리가 째져도 이 임영웅의 발성의 시원함을 못 숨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리 음향이 열악하더라도 이 시원하게 뚫려있는 임영웅의 트로트 발성은 숨겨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도 진짜 이제 아, 여기 내 무대야.
네.
완전히 지금 무대와 관객과 하나가 돼서 정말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 저쯤 되면은 이제 끝나서 가라 그래도 가기 싫어해요.
맞아요.
어떤 가수도 다 그래. 신나가지고 이제 아 재밌네.
<laughs> 아, 맞아요.
끝나고 뒤돌면은 아 아쉽다. <laughs> 약간 이게 그렇게 됩니다.
<laughs>
처음에는 무대 올라갈 때 어 긴장돼 떨려 하는데 긴장 풀리고 나면은 내 세상이죠.
네. <laughs>
나 그대 생각만 해도
어,
그 당신 내 곁에 나는 행복한 사람.
세상에, 세상에. 아니, 지금 객석 쪽으로 이렇게 갑자기 가주셨잖아요. 물론 콘서트에서도 저런 팬 서비스 하시는데 경호원분들 되게 여러 분 대동하고 이제 하시는데 지금 옆에 이제 경호원분이 한 분은 계시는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큰 동-, 통제는 없어 보여요.
맞아요. 음.
근데 저기서 저는 또 놀라운 거는 저거 간, 이제 서비스 해주러 가는 임영웅도 대단한데 저, 저렇게 질서 있게 지켜주시는 팬분들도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다 앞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임영웅 보기 어떻게 쉽습니까? 티켓 구하기도 별딱이고 가서도 이제 멀리서 잘 보이지도 않을 수도 있는데 눈앞에서 저렇게 볼 수 있는데 지킬 거 딱 지켜주면서 서로서로 다 같이 잘 즐기고 있어서 그 모습이 저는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네,
이 그래서 제가 이 행사가 참 어, 어렵고 낭만적이고 그 모든 게 다 들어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 아, 요거 참 진짜 어느에서도 나온 적이 없는 이런 플랫폼, 이런 행사.
네,
야, 이런 거 좋습니다. 제가 뭐 차마 앞으로도 많이 해주세요라고 말씀 못 드리겠어요. 뭐 안전사고의 문제도 있고 영웅님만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살아 영웅님이 도심에 뜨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예, 네,
난리 나요.
난리 나죠.
그 안전사고 생깁니다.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어렵겠지만 아, 그래도 한번 이렇게 해주신 게 너무 멋있네요.
네. 어, 저는 저기서 진짜 이렇게 앞으로 갈 때 사실 우르르 몰려 내려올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 질서 잘 지켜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너무, 너무 보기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정도면은 정말 정말 깔끔하고 정말 매너 있고 한 관객과 팬, 관객과 가수입니다, 진짜.
네.
그대는 나만의 사랑, 그대는 나만의 행복, 세월 가도 영원히 나만의 사랑, 사랑해요 그대를.
시원합니다.
아우, 시원해요.
네.
사랑해요 그대로 할 때 사가 막 이렇게
싹 탁 터지는 게. 중요한 거는 진성으로 앞으로 나온 소리가 아니에요, 이게.
넘겨서 뒤로 들어가서.
아니, 뒤로 공명으로 간 소리거든요.
네. 네.
제가 이거에 꽂혀가지고 연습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 소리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원래 뱉어야 시원하다고 우리는 이거잖아.
예, 앞으로는 이거야.
근데 아니, 뒤로 넘겨도 여기서 울림을 주면은 시원해를 보여줘요.
예, 소리를 찔러가지고 관객의 귀에 넣는 게 아니라 푸 넓게 보여주는 요거 요거.
네. 와, <laughs> 이게 어떤 느낌인지. 그러니까 귀가 안 아픈 이유가 여기 있어요. 임영웅의 고음이 조금 어 이렇게 쏘는 듯한 소리를 내는 것 같은데 절대 귀가 안 아픈 게 이게 뭐 진짜 뭐 기계적인 보정이 아니라 소리 내는 방식 자체가 그렇지 않게 임영웅이 내요.
그죠, 그죠.
근데 그걸 너무 잘 내.
요즘 트렌드가 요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네.
그 트렌드를 영웅님이 가장 먼저 읽고 본인 몸에 생착시킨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래서 저의 변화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해요 그대를 생명 다할 때까지 내 사랑. 사랑해요 그대를, 사랑해요 그대를 생명 다할 때까지 내 사랑. 이 몸을 한번 움직여봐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본인 페이스 찾았다는 게 춤까지 나올 정도면은.
네.
예. 아, 근데 지금 관객분들 비춰줄 때마다 점점 늘어나세요, 관객분들이.
네, 늘어나죠.
아마 이나믿 듣고 그 이제 소식 듣고 택시 타고 달려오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근,
아, 지금 막 연락이 막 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근처 계신 분들은 진짜 뭐 택시 타고 택시 잡아서라도 날아오시지 않았을까.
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이런 행사가 마구마구 열리기가 좀 힘든 건 좀 있습니다.
네. 네.
완전히 영웅님의 공연.
그대는 나만의 사랑, 그대는 나만의 행복, 세월 가도 영원히 당신은 나만의 사랑해요 그대를.
여유가 점점 느껴지죠.
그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좀 적응을 하시면서 소리가 뚫리고, 두 번째로는 어느 정도 이제 팬 서비스들이 나오다가 이제는 완벽한 여유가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냥 몸까지 다 풀려가지고 그냥 헤헤헤.
네. 제 생각에는 지금 이렇게 풀렸잖아요. 여기서 두 시간 가능해요.
가능하죠?
<laughs> 진짜 두 시간 가능해요.
예, 그 막 안전사고에 대한 그런 것만 다 막 방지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 아마 재밌다고 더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마 본인도 아쉬우셨을 거예요. 아마 여기서 한 다섯 곡은 더 하고 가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
아쉽지.
네.
저도 막 저런 데 가서 노래 부르면 친구들이 막 해서 등 떠밀어서 가는 척하고 한 곡 부르잖아요.
네.
아, 아쉽다. 하나 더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요.
<laughs> 네.
영웅님 어떠시겠어요?
사랑해요 그대를 생명 다할 때 당신은 내 사랑. 사랑
라이브 인증이죠, 지금 파트는.
네, <laughs> 마이크를 떼버리니까 소리가 안 납니다.
네. 마이크 떼버린 거 라이브 인증입니다.
네.
네. 이걸로 뭐, 뭐, 뭐 했니 안 했니 이런 거, 네. 의견 충돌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아무도 안 충돌해요.
<laughs> 아니,
그대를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
오.
여기 내 사랑은 마이크 없었어도 진짜 크게 다 들렸을 거예요.
맞아요.
지금 야외에서 노래를 할 때 어, 울림이 조금 덜한 이유는 소, 소리가 우리가 실내에서 듣는 소리는 벽을 맞고 튕겨 나오든 사람을 맞고 뭐 아니면 구조물들을 맞고 계속 이렇게 돌아요.
퍼질 데가 없지.
근데 쭉 가버려요. 그냥 야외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돌아오는 소리가 되-, 굉장히 적기 때문에 어, 좀 더 목을 많이 쓰게 되는 부분도 있는 거고 음향적으로도 좀 더 잡기가 어려운 건데 지금 내 사랑 이런 발성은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마이크 없어도 돼요. 지금 마이크 터질라 그러잖아요.
저 진짜 저거에 꽂혔어요.
<laughs> 네.
제가 저 소리에 꽂혀서 지금 계속 우리들의 블루스 막 맨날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여기 사랑해요 그대를 라이브는 지금 그냥 가볍게 부르는 분위기여서 그렇, 그렇지 어, 퀄리티 진짜 고퀄입니다.
그니까요.
진짜 여거는 임영웅이 최선을 다한 라이브라고 저는 보여요.
진짜 몸이 좀 풀리시고 나니까 이제 가지고 있는 게 다 나오면서 뭐, 뭐 하나 완벽하네요.
네.
진짜 그 팬 서비스도 좋고 발성도 좋고.
그, 그 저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대를 작은 무대, 큰 무대, 관객이 많건 적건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불러주는 거.
아, 진짜 멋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자리에 나오는 거 괜찮아. 근데 그냥 다른 스케줄 중에 잠깐 부르러 온 거잖아요. 목 저렇게 많이 안 써도 돼요. 그냥 이렇게 조금 힘 빼고 슥 부드럽게 그냥 가버려도 되는데 정말 우리 콘서트에서 본 것처럼 부르잖아.
네.
진짜 본인 백 퍼센트 쏟아내는 거거든요.
진짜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진짜.
그러니까 저게 진짜 저는 고마운 부분인 것 같아요. 좀 사리면서 부르고 가도 괜찮거든.
그렇죠.
예, 그, 갑자기 부르는 거니까.
이해해 줄 수 있죠.
근데 백 퍼센트예요. 정말 콘서트랑 다를 게 없어요.
그죠.
콘서트랑 다른 거 음향 환경과 주변 배경밖에 없어요.
뭐 조명밖에 없어요.
네, 정말. <laughs> 네.
지금은 달빛이 조명이죠.
어, 정말 저기서 얼마나 임영웅이 노래에 진심이고 팬 서비스에 진심인지가 좀 보인 포인트가 아닌가 봅니다.
정 맞죠.
네.
노래 진심이고 팬 서비스에 진심이지 않으면은 저렇게까지 할 이유가 없죠.
아, 진짜 아니 일 절 부르고 갔어. 진짜 솔직히 이 절까지 왜 해?
일 절 부르고 그 편곡해 왔을 수도 있잖아요.
예. 진짜 맞아요.
그 일 절하고 그 브리지로 넘어가게.
예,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 풀로 두 곡 불러주고 춤까지 춰주고 팬 서비스 해주고 그냥 버스킹이 아니라 정말 팬분들께 뭔가 보답할 수 있을 만큼 자기가 가능한 만큼 다 해주고 가시는 거 정말 멋집니다.
진짜 존경합니다.
네.
닮아야 돼요.
아, 그리고 그 다음날 결혼식에서 또 두 곡을 불렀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잖아요. 축가하러 가신 거잖아요.
축가도 두 곡을 불렀네요.
진짜 그 젊은 친구들 말인데 이 혜자라고 합니다.
네.
이런 거를.
아, 진짜 해자죠. 보통 축가 두 곡 흔치 않거든요.
네.
한 사람이 두 곡 연속으로 하는 거. 와.
그리고 되게 그렇게 하면은요 잘 많이 안 좋아해요. 한 사람이 두 곡 하면.
네.
근데 임영웅이 두 곡 하면 예의가 다르잖아요.
맞아요. 아마 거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아마 팬분들이 있- 계셨을 텐데, 무조건 계셨을 텐데, 아, 참 지인을 잘 두시지 않았나.
그냥 기살죠.
<laughs> 네. 아, 기살죠.